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34절에서 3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비와 딸이 어미와 그 며느리가 시어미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아멘. 여기까지만 제가 봉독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죽도록 사랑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심지어 믿음 가운데 순종하고 이기는 자에게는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보좌에 앉혀 주신다고까지 했는데, 하나님의 보좌라. 생각만 해도 놀라운 말씀이 아닌가요? 죄 많은 피조물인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하나님과 하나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보좌에까지 앉혀주신다고 생각해 볼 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가히 상상할 수가 없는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머리털까지라도, 여러분들의 머리털까지라도 다 세신 바 되었다고, 그와 같이 하나님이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신다는 말씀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을 두려워 말라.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인데 도리어 그 하나님의 큰 사랑에서 빠져나가는 것이 두려운 일이라고 로마서 8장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몸과 우리의 영혼을 지옥불에 던지시는 심판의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하나님을 두려워해서라도 경외해서라도 우리의 신앙을 지키고 보냄을 받은 자의 사명을 다해야 한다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그렇죠? 보냄을 받은 자는 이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은 예수를 믿기 때문에 다 자동적으로 이 세상에 보냄을 받은 사람들이기에 복음 전하는 사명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복음이 전해질 때 이 세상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그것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를 우리로 생각하게 해주는 귀한 말씀인데 생각보다는 아주 어려운 말씀이죠. 설교를 준비하기도 참 힘든 말씀이었는데 쉽게 생각해 보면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또는 다른 신을 섬기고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이요 영생을 얻는 길이라고 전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거절과 핍박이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왜 지들만 잘났다는 거야 라는 소리를 듣는 겁니다. 우리도 부처님 믿고 극락 갈 거야. 나도 알라 믿고 천국 가는데 유대인들은 웃기는 소리네. 그렇게 당연히 우리를 비난하고 우리를 거절하고 심지어는 우리를 핍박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당시나 지금도 복음을 전하는 것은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들에게는 아주 불편한 진리가 되고 사람의 불화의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지금이죠. 지금 이 시대는 전도하지 말라고 차별금지법을 만들어서 직장에서나 공공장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금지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우리들이 겪을 영적인 전쟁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전도하면 영적 전쟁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사회 그리고 각 가정에 영적 전쟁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그래서 세상의 평화가 아니라 불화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당연히 고난이 있고 핍박이 있고 순교자들까지 나오게 되는 건데, 그래서 예수님이 주시는 말씀이죠. 첫 번째로 내가 칼을 주러 왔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칼을 주러 이 땅에 왔노라. 본문 34절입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칼을 주러 왔노라. 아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갑자기 뚱딴지 같은 말씀 아닌가요? 예수님은 우리의 화평이시라. 평화의 왕이라고 했어요. Prince of the Peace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는데 왜 이제 와서 하는 말이 나는 세상에 평화가 아니라 화평이 아니라 칼을 주러 왔다라고 말씀하시는가입니다. 왜 예수님마저 한 입으로 두 말씀을 하시는가, 그런 생각을 가져볼 거예요. 사람들조차도 한 입으로 두 말을 하면 거지 같은 인간이라고 하는데, 아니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한 입으로 두 마디를 하실까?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피스, 화평이라는 의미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람을 만나면 인사를 할 때 뭐라고 하죠? 샬롬, 샬롬. 샬롬 다 아시죠? 피스입니다. 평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샬롬 샬롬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발음이 좀 이상하죠? 샬롬 샬롬 하니까 죽지 않고 살롬, 죽지 않고 살롬. 응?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우리도 인사할 때 우리도 샬롬 샬롬 하자고요. 죽지 말고 살자. 근데 정말 한국 사람들은 샬롬 샬롬 해왔어요. 여러분, 우리나라 인사말이 뭔 줄 알고 계시죠? 처음 사람을 뵈면 안녕하세요라고 합니다. 이 안녕이라는 뜻을 여러분 알고 계시죠? 평안할 안자에다가 평안할 영자예요. 그래서 안녕, 평안하셨습니까? 라는 뜻이 안녕하세요입니다. 바로 샬롬 샬롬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샬롬하고 똑같은 뜻입니다. 이렇게 인사하는 나라가 전 세계에서 유대인하고 우리 민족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신기하죠? 근데 이 샬롬의 원뜻은 be complete, be filled, 완전하고 가득 채워진 것이 상태를 샬롬, 피스라고 이야기를 해요. 히브리 사람들은 이 샬롬이라고 할 때 뭔가 가득 채워진 상태를 의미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보통 피스라고 하면 뭐라고 이야기하죠? 저 사람하고 나하고 평화로운 것, 좋은 관계를 갖고 있을 때 우리는 그를 평화, 피스를 맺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부부 관계가 좋아야 그 집에 평화가 있고 화평이 있는 거예요. 형제들과 사이가 좋아야 그곳에 화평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런 식으로 샬롬이라고 이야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뭔가가 가득 채워지고 뭔가가 정말 충만해진 상태를 피스, 샬롬이라고 하는 겁니다. 왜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신본주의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내 안에 가득하고 하나님이 내 안에 충만해질 때 그때 참 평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샬롬이라고 인사할 때는 그냥 너 평안하게 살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충만한 삶을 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진정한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가득하면 저 사람하고 나하고 불화가 있어도 내 마음은 평한 거예요. 우리 안에 성령이 충만하면 세상이 무섭지도 않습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가득 채워지고 내 안에 하나님이 충만하면 세상 염려가 한순간에 싹 사라지는 거예요.
세상에 좋다라고 이야기한 거 남들은 갖고 싶어서 난리치는 것들을 안 가져도 내 마음에 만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이 되는 게 바로 우리 크리스찬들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샬롬입니다. 그게 우리가 추구해야 될 안녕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신본주의가 아닌 사회에 이 세상 사람들은 무엇으로 평안을 찾는다고요? 자기 집에 재물을 막 쌓아놔야 이제 아, 편안하다. 뭔가 채워놓고 있어야 뭔가 만족이 되는 겁니다. 옛날 우리 어머니 늘 겨울 되면 하시는 거 있습니다. 김장독 몇 개 해놓고 연탄 잔뜩 싸놔야 아, 이제 마음이 편. 우리 어머니 늘 그러셨어요. 뭔가 싸놓고 있어야 그 다음엔 평안을 찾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던져준다고 할 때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그러면 자기들이 느끼던 그 평안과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서로 부딪히는 거예요. 나는 돈을 싸놓고 돈을 움켜쥐고 있어야 내가 평안한데 뭐 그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내 안에 있으면 평안하고 아이 나 그런 거 싫어 라고 거절하는 거예요. 삶의 가치관에서부터 싸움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피스가 아니라 예수님은 뭐라고요? 칼을 주러 왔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가치관을 변화시켜주기 위해서 결국 내적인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싸움이 일어나서 누군가가 이겨야만 참 평화를 얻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은 화평이 아니라 이 세상에 불화를 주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먼저입니다. 복음이 들어오면 내 마음에 갈등이 생기고 우리 가정에 갈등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알기 전까지 가지고 있던 세상의 가치관들이 있는데 내 안에 복음이 들어오면 그 가치관하고 당연히 부딪힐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갈등이 나고 싸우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가 전하는 복음의 참 영향력이라는 겁니다. 이 세상에 갈등을 주고 싸움을 주고 그래서 누가 이겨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기게 하는 것이 우리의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가득하기까지 우리 안에서 영적인 전쟁을 경험하게 되는데 그런 내적인 전쟁뿐 아니라 나와 관계를 맺고 있는 우리 가족들 중에서부터 또 영적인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누군가 복음을 영접했습니다. 근데 그 집안이 불교 집안이에요. 어떤 집은 유대교 집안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모슬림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되는 줄 알고 계시죠? 그 집에 칼부림이 일어납니다. 내가 부처님을 믿는데 네가 또 다른 신을 우리 집에 가지고 들어왔다고, 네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내 집에서 나가라고 부자지간도 인연을 끊는 모습 우리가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예수 믿는 여자가 불교 집안으로 시집와서 나는 예수 믿으니까 제사 안 드립니다 라고 했더니 그 집안은 큰일 났다고 소리칩니다. 예수 귀신이 우리 집에 붙었다고 야단치는 거예요.
모슬림은요, 그 집은 정말 더 큰일 나죠. 명예살인을 시켜버립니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가족의 명예를 더럽혔다고 아들이라도 죽여버리는 게 모슬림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본문 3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비와 딸이, 그 어미와 그 며느리가 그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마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처음으로 예수를 믿었던 사람이라면 아마 그런 영적인 싸움을 한 번 정도는 다 경험해 보셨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예수 믿는 집안에서 태어나고 자라서 그런 고통을 당해보지는 않았지만 직장이나 친구들 모임에서 같이 술 먹고 노는 자리에서 술잔을 딱 엎어놓고 난 예수 믿기 때문에 술 안 마셔. 딱 그러니까 가끔 그런 그 자리에서 불화를 느껴본 경험들은 있어요. 그러나 세상에 복음이 전하는 것은 그런 영적 전쟁을 일으키는 것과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칼이에요. 집안에서부터 시작해서 사회적으로 큰 영적인 전쟁을 일으키는 것이 우리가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그게 복음의 영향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핍박을 또 받고 심지어 죽기까지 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런 영적 전쟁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입니까? 여러분, 칼을 누가 던졌어요? 예수님이 던지셨어요. 그 말은 예수님이 싸움을 걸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을 향해 싸움을 걸으셨습니다. 그 말은 예수님이 이기는 싸움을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전쟁은 누가 일으킵니까? 전쟁은 싸워서 이길 만한 사람이 전쟁을 일으키지 싸워서 질 사람은 절대로 전쟁을 안 일으켜요. 저 같은 사람이 뭐 6피트도 넘고 등치가 이런 사람한테 가서 싸움 걸겠습니까? 갔다가 두들겨 맞지? 그러니까 큰 놈들이 이길 것 같으니까는 약한 사람한테 와서 싸움을 거는 거예요. 중국이 대한민국 침공하고 일본이 대한민국을 침공하는 게 뭡니까? 싸워서 먹을만 하니까 침공하고 전쟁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와 같이 뭐요? 예수님이 이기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기시기 때문에 칼을 던지시는 거예요. 질싸움 같으면 예수님이 칼 던지지도 않으셨습니다. 복음이 이기고 결국 예수가 이기고 믿음이 이기게 돼 있어요. 그래서 싸우라는 것이고 그래서 칼을 던지라는 것이고 그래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로마가 300년 동안 크리스찬들을 죽이려고 10번의 박해를 시작했습니다. 전 국가적으로 예수 믿는 사람은 잡아서 무조건 다 죽이려고 10번, 3년 동안 10번의 큰 박해를 일으켰는데 누가 이겼습니까? 결국엔 로마가 이겼습니까? 크리스찬이 이겼습니까? 크리스찬이 이겼어요. Roman이 Christian nation, 크리스찬 국가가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복음이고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게 예수님이 이기겠다고 칼을 던진 모습이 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기는 싸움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히브리서 4장 12절입니다.
예수님이 칼을 던지셨다라고 하는데 그 칼이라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라도 쪼개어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이 던지셨다는 그 칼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복음입니다. 그 복음이 한 집에 한 가정에 던져질 때 결국 이 말씀이 사람의 생각과 그 마음을 갈라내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말씀이 이기고 그 말씀 앞에서 무릎 꿇고 주여 내가 회개하나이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런 이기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사도 바울이 말씀하신 건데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한 사람이 예수를 영접하면 그 집안도 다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왜요? 원수가 일고 핍박이 이뤄도 결국 예수가 이기기 때문에 이 결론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입니다. 영적인 승리가 주는 그 화평을 위해서 우리는 이 세상의 칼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선포하고 증거해야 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합시다. 전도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주시는 말씀인데 디모데 후서 1장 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우리 주의 증거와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을 부끄러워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쫓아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아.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아. 아니, 복음 전했다 감옥에 갇힌 저 모습 보니까 난 복음 전하고 싶지 않아. 그게 사람들의 생각일진데 뭐라고 이야기해요? 그런 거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쫓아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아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삶의 모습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인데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고난까지는 글쎄. 그게 항상 우리의 딜레마 아니겠어요? 복음을 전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고난까지는 받고 싶지 않은데, 그래서 항상 우리는 깊은 바닷속에 들어가지 못하고 물가에서만 찰랑찰랑찰랑 놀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말씀을 생각해 볼 때 우리가 좀 더 하나님 앞에 적극적인 믿음의 신앙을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세상에 복음의 칼을 던지자고요. 그것이 나를 보내신 예수님과 하나가 되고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축복의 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이 승리의 원칙이에요. 승리의 원칙. 이기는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본문 37절이요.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도다.
먼저 헬라 말로 합당치 아니하다는 이 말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물건을 사가지고 저울을 달지 않습니까? 무슨 한 근 뭐 이렇게 달잖아요. 이렇게 물건을 달았을 때 균형이 맞아야 그게 한 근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한 근이 안 되고 쭉 올라가 버린단 말이에요. 그럼 그거는 한 근이 아니기 때문에 합당치 못한 가격이 되는 거예요. 어떤 기준에 못 미친다는 의미가 바로 이 합당치 아니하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기준에 못 미치기 때문에 뭐뭐 할 가치가 없는 거야. 돈 주고 살 가치가 없어. 내가 사야 될 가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예수님보다 더 부모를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자녀를 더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내 아내를 더 사랑하고 내 남편을 더 사랑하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가치가 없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에 가치가 없는 사랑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사랑, 예수님을 향한 사랑과 우리 부모를 향한, 아내를 향한, 남편을 향한 사랑을 다 저울질했는데 이게 올라가는 거예요. 예수는 올라가고 내 형제 자매 자식들을 사랑하는 거는 참 무거워서 쭉 내려가면 그거는 나에게 합당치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본문에서 예수님을 아내보다 더 사랑하라는 말씀이 없어요. 예수님을 더 사랑하라는 말씀이 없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추를 달아서 똑같은 기준을 가지고 사랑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부모도 사랑하고 자녀도 사랑하고 그와 같이 예수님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같이 내 부모도 사랑하고 내 형제도 사랑하고 내 아내도 사랑하고 남편도 사랑하라고 말씀하는 거지 너 아내보다 예수를 더 많이 사랑하라고 말씀하는 것은 아니란 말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신앙인이란 영적인 것과 세상적인 것의 밸런스를 가져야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께 헌신한 사람들이 아니라면 교회와 가정, 직장과 교회, 신앙과 세상 살아가는 그 모든 것에서 밸런스를 가지고 지켜야 되는 겁니다. 이것도 한쪽으로 치우쳐 버리면 영육간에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도 우리의 삶과 밸런스를 갖춰서 정말 똑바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이 보기에 합당한 믿음의 삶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밸런스를 갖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세상이 우리를 그렇게 그렇게 쉽게 내버려 두지를 않습니다. 왜요? 말씀대로 집안에 원수가 있고 영적인 갈등이 있어서 쉽지가 않은 거예요. 아버지가 아들한테 이놈아 너 왜 교회 나가냐, 왜 예수 믿냐, 나는 불교 믿고 부처님 믿는데 너 나 따라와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 밸런스를 지키기가 참 힘든 거예요. 아내가 예수를 믿었는데 안 믿는 남편이 예수쟁이 될 거면 벌거벗고 내 집에서 나가!
소리 지르고 있단 말입니다. 옛날에 정말 그런 가정들 많이 있었어요. 한국의 1970년대 기독교 부흥이 일어났을 때 이러한 일들이 집안에서 아주 흔하게 일어났던 일들입니다. 저는 예전에 교회에서 경험해봤어요. 어떤 남편이 와가지고 자기 아내 머리끄댕이 잡고 나가는 것도 봤습니다. 세상이 그랬었단 말이에요. 그렇게 영적인 갈등이 생길 때 밸런스를 갖는 것이 여러분 쉽겠습니까? 선택을 요구하는데 밸런스를 갖는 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버지를 위해서 예수를 포기해야 하는가? 내가 이 남편 때문에 내가 예수를 포기해야 하는가? 그것이 바로 예수를 처음 믿는 사람들의 딜레마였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를 선택하고 남편을 선택하고 예수님을 버리면 예수님께 합당치 아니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가치가 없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한번 반대로 생각해 보자고요. 예수님을 사랑해서 예수님을 선택한 사람들은 그러면 자기 부모를, 자기 아내를, 자기 남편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입니까? 아니죠. 예수님을 사랑해서 예수님을 선택한 사람들은 결국 남편도 아내도 부모도 사랑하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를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 부모, 자기 형제, 자기 아내와 남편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이 뭘 가르쳐요? 사랑하라고 가르치는데 내가 예수 믿었다고 내 안 믿는 내 남편 사랑하지 않고 갖다 버리겠습니까? 그거 아니에요. 왜입니까? 저 남편도 구원받아야 되기 때문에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아내도 구원받고 내 아버지도 구원받기 때문에 내가 두들겨 맞아도 내가 예수를 포기할 수가 없는 게 그게 우리들의 신앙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집안에 원수가 있지만 결국엔 믿는 자가 이겨서 그 가정에 화평을 갖게 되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예수님을 포기하면 아버지도 죽고 나도 죽는다는 것을 알기에 그런 핍박이 있어도 두들겨 맞아도 예수님을 포기하지 않는 것이 예수님께 합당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믿음을 통해서 그 가정이 구원을 받는 겁니다. 그 원수된 가정, 핍박과 불화가 있는 그 가정에 화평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는다고 약속하시는 겁니다. 그 약속이 있기 때문에 예수를 붙들고 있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과 내 가정을 위한 내 사랑이 이렇게 밸런스를 갖추고 있는 하나님 보기에 합당한 믿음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시는 말씀이 뭐예요? 본문 38절입니다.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 자기의 십자가. 십자가가 뭡니까? 십자가가 뭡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십자가였어요. 그러므로 너도 너의 십자가를 지라는 건 뭡니까? 네 집안이 원수가 되고 너 때문에 난리가 나고 정말 예수 믿지 말라고 죽이겠다고 난리가 치는데 뭐예요? 너 십자가 지라는 거예요. 너 죽으라는 겁니다. 그 가정을 위해서 네가 끝까지 믿음을 지켰을 때, 네가 신앙을 지켰을 때 그 십자가가 너의 가정도 구원하는 거야. 믿음 포기하면 너도 끝나고 저도 끝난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승리의 비결입니다. 승리의 비결.
우리가 죽고자 하면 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죽고자 하면 사는 겁니다. 나도 살고 내 가정도 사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순교하는 모습으로 내 십자가를 짊어질 때 내 가정이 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승리의 비결입니다. 근데 그 십자가를 지는 걸, 그 고난받는 게 싫어서 내가 예수 안 믿고 그냥 내 아버지 따라 절에 갈래. 그러면 뭐예요? 지는 거예요. 거기선 더 이상 진전이 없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고난을 받아도 손과 발에 못이 들어와도 옆구리에 창이 들어와도 너의 십자가를 져. 그게 네가 이기는 길이고 그게 복음으로 너희 가정이 화평을 이루게 되는 거야. 예수님이 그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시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들이 져야 할 십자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져야 될 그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영혼 구원을 위해서, 영생을 주기 위해서 우리가 져야 하는 그런 우리의 고통일진데 그 십자가를 지는 것이 예수님께 합당한 삶이 되고 영혼을 구원하고 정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내 부모, 내 가정을 사랑하는 모습이 되고 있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는 것이 사랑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십자가를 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십자가 지셨듯이 우리도 십자가 지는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주시는 말씀이 영접하는 자의 축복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있는 건데 본문 40절이에요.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를 영접하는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보내신 자를 영접하는 것은 누구를 영접해요? 곧 하나님을 영접하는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이 땅을 지으신 하나님을 영접하는 게 보낸 자를, 예수님의 보내신 자를 영접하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포기하겠는가? 포기하지 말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41절 이후로 보면 영접하는 자의 상이 있고 또 소자 한 사람에게 물 한 그릇 주는 자의 상이 있어요. 영접하는 사람도 상을 받고 주는 사람도 상을 받습니다. 그 말은 뭐예요? 예수를 전하는 자도 복을 받고 그로 말미암아 예수를 영접하는 자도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모두가 윈윈, 우리 모두가 이기는 일이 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 복받는 사람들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온 가정이 복받고 우리의 형제자매 복받고 우리의 친구들이 복받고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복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전하는 자나 듣는 자에게, 영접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동일한 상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해 볼 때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복음은 이 세상의 칼이에요.
처음엔 칼입니다. 처음엔 갈등입니다. 이 세상을 흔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이고 결국 그 영적인 싸움에서 복음이 이기고 예수가 이기고 믿음이 이기게 돼 있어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가정이 온 가정이 구원을 임하게 되고 화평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땐 그것은 칼이고 세상의 불화를 일으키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실상은 뭡니까? 사람을 죽이는 칼이 아니라 살리는 칼이고 결국은 평화를 이루는 칼이 되는 거예요. 결국엔 하나님이 가득한 평화, 그 평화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이 돼야 하는 겁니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십자가 지는 사람들이 돼야 합니다. 복음의 고난에 참여합시다. 하나님의 상 주심을 믿고 우리의 신앙을 끝까지 지키고 복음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나는 나의 십자가를 지고 있는가? 이거 여러분 숙제예요. 한 주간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고민하고 묵상하고 정말 생각해보는 귀한 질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과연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고 있는가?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